안녕하세요. 범쌤의 리얼한 치과 이야기 범쌤입니다. 사랑니 뽑느라 고생하셨습니다. 거즈를 물고 이 영상을 보고 있을 여러분들에게 사랑니 발치 후 주의사항에 대해 좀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간단하게 저희 병원에서 사용하는 주의사항에 대해서 읽어드리고 이유를 제가 좀 첨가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보통 많이 질문하시는 것들 제가 대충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얘기해 보겠습니다. 왜 삼키라고 할까요? 자꾸 뱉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뱉어내면은 지혈이 잘 안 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비려서 잘 못 삼키시는데요. 처음부터 그냥 꿀꺽 하시고 스며 나오는 것들을 그냥 빨아내려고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하면은 상처를 더 자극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궁금해서 혀로 만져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손으로 만져보시는 경우는 정말 안 좋고요. 초기 치유될 때 혈병이 만들어지는데 이 혈병이 우리 피부에 딱지 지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근데 입안에서는 이게 좀 말랑말랑해서 딱지라고 생각을 잘 못하세요. 그냥 뭔가 이물질이라고 생각하셔서 그거를 떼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출혈이 나거나 또 다른 감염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만지지 않는 게 좋습니다. 거즈를 물려드릴 텐데요. 이 거즈는 2시간 이상 물고 계셔야 지혈이 잘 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기본적으로 지혈할 때 압박 지혈한다고 하잖아요. 2시간 있다가 거즈를 뱉어냈는데 거즈가 아주 빨갛게 흥건하게 뱉어져 나왔다 라고 하면은 지혈이 잘 안 돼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피맛이 스멀스멀 날 텐데요. 이럴 때는 여분 거즈를 구비하셨다가 다시 한번 상처에 압박이 잘 되게 물어주시고 10분, 20분 있다가 확인해 보지 마시고 30분 간격 정도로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압박 지혈을 할 때 압박이 느슨해지면은 바로 지혈이 지속되기 때문에 압박을 충분히 한 다음에 거즈에 피가 묻어나온 양을 보고 판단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이든 가글 용액이든 많이 하게 되면은 혈병을 벗겨내서 오히려 감염을 일으키거나 드라이 소켓이라고 해서 통증을 굉장히 유발하는 사랑니 발치 후 부작용이거든요. 이런 부작용은 주로 발치한 부분을 깨끗하게 하려고 너무 노력하시는 분들이 걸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가글은 많이 하지 마시고 처방받은 약이 있을 거예요. 헥사메딘이라고 하는 용액인데 치과마다 좀 다르니까 헥사메딘을 처방받으신 분들은 하루에 2번 정도 정해진 용량을 사용해 주시고 2주 이상 사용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이게 좋은 약인 줄 알고 계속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2주 이상 사용하면 치아에 착색을 유발해서 치아가 약간 갈색으로 변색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습니다. 발치하고 치유 과정이 주로 발열 반응인데 이쪽에서 발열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내 몸의 열을 내가 높여버리면은 이런 발열이 충분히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내 체온은 자꾸 낮추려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는 냉찜질 해주시는 게 좋고요. 냉찜질 할 때는 얼음팩을 가지고 10분 정도 했다가 10분 쉬었다가 10분 정도 했다가 10분 쉬었다가 마취가 안 풀린 경우에는 이거를 계속 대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이 피부가 상하는지 모르고 계속 대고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마취가 풀린 다음에 피부가 좀 상할 수 있으니까 10분 정도 간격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3, 4일차 됐을 때 냉찜질을 하게 되면 오히려 치유를 방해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만 충분히 해주시고, 중간에 좀 궁금하시면 발치하셨던 치과에 내원하셔서 소독을 받아보시면서 지금 치유가 잘 일어나고 있는지 확인 받아보시기를 권장드려요. 무조건 안 좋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왜 안 좋은지는 제가 한번 짚어드릴게요. 흡연 같은 경우는 직접적으로 사랑니 상처를 안 좋게 하는 건 아닌데요. 주로 흡연할 때 발생하는 열이 이 상처 치유를 좀 지연시킨다, 방해한다고 좀 알려져 있습니다. 그 다음 음주 같은 경우는 알코올이 간에서 대사되기 때문에 간독성을 좀 유발할 수 있는데요. 주로 사랑니 발치 후 처방받으시는 약이 간에서 대사되는 진통제나 항생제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약과 알코올 성분이 같이 간에서 무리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발치 후 음주를 삼가시는 게 좋습니다. 음주는 또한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류량을 많게 하기 때문에 상처 치유를 좀 더디게 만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까 발치 후 발열 반응이 하루 이틀 정도 지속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3, 4일이 지나면은 붓기나 열이 가라앉는 것이 정상입니다. 이러한 주의사항들이 잘 지켜지지 않았거나 위생상태가 좋지 않을 경우, 과도한 처치가 이루어진 경우, 가글을 많이 하시거나 물 양치를 많이 하시거나 이런 염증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데요. 이렇게 3, 4일이 지난 경우 발생한 염증은 즉시 치과에서 처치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응급상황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응급상황 세 가지는 연하곤란, 두 번째 호흡곤란, 세 번째는 출혈입니다. 상대적으로 출혈이 조금 중요성이 떨어질 수 있는데요. 앞에 말씀드린 연하곤란과 호흡곤란은 정말 정말 응급한 경우입니다. 생명의 지장을 일으킬 수 있는데, 연하곤란이란 것은 발치 후에 붓기 때문에 음식 섭취가 어려운 경우, 호흡곤란은 기도가 막히는 경우겠죠. 호흡하기가 힘들어지는 경우에는 붓기가 너무 심해서 주변 조직이 부풀어 오르면서 기도나 식도가 막히게 되는 현상이니까 즉시 응급실에 내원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외에 지금 꺼즈 물고 아파오기 시작한 분들 지금 좀 있으실 거예요. 이 주의사항을 잘 이해하시고 잘 따라주시면은 하루 이틀 정도면은 통증이 많이 가라앉으실 겁니다. 발치하고 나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보는 대로 답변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사랑니 발치해서 건강한 치아 만드시고 다시는 보지 말아요. <laughs> 감사합니다.